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화요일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오월 가정의 달 한 달 동안 잘 달려오셨죠? 가정의 문제들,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집중적으로 기도한 시간들이었는데, 가정의 달은 끝나도 이 기도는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 내일부터 시작되는 유월 한 달도 믿음으로 잘 준비하고 달려가는 귀한 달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의 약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는요, 힘이 없고 연약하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물어뜯고 짓밟지요. 어, 그러니까 가난하거나 권력이 없거나 이렇게 연약한 부분들이 있으면 자꾸 감추고 강한 척을 하게 됩니다. 또 힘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가 너무 살벌해지죠. 근데 신앙의 문제로 들어가면 전혀 다릅니다. 힘이 없고 연약할수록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됩니다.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우리지만 우리 속에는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배를 가지고 있어서 그 보배의 엄청난 능력을 우리가 덧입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약할수록 더 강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강하게 의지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은 더, 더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신앙 안에서의 약함은 축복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사도 바울은 원래 힘이 있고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권세가 있었습니다. 혈기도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나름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를 했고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도자였죠. 근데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힘, 능력을 다 배설물처럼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살기로 결단하죠. 그리고 예수님만 전하고 예수님만 붙들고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의지하는 귀한 사도로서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됐죠.
이 복음을 증거하러 다니면서 사도의 길을 걸어갈 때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매도 많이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굶주리기도 하고 또 파선도 당하고, 어떻게 보면 참 그런 어려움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능하리만큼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합니다. 근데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내가 약하면 약할수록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드러나기 때문이겠죠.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의 바울에게는 큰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아마 바울로 하여금 굉장히 곤란한 문제에 직면하게 했을 겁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로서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자신의 약함이 자꾸 드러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아마 생명을 건 기도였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가시를 제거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대로 남겨두셨어요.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바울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남겨둔 가시였고 연약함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철저히 깨닫고 고백하는 것은 바울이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고 나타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내가 연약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여진다. 그래서 나는 약함을 오히려 기뻐하고 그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보니까 그가 받는 아픔과 고난, 궁핍과 능욕과 박해와 곤고까지도 기뻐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그 약한 그때에 강하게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꾸 약해지지요. 질병이 자꾸 찾아오고 힘은 자꾸 빠지고 연약한 모습들이 자꾸 드러납니다. 연약함 때문에 그러나 좌절하지 마십시다. 연약하기 때문에 주님을 더 강하게 의지하십시다. 내 육체의 힘이 빠지면 빠질수록 주님 앞에 더욱더 바짝 다가가십시다. 힘이 없어질수록 주님을 더욱더 강력히 붙드십시다. 왜냐하면 주님은 약한 그때 우리는 주님을 붙들 수 있고 그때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들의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늘 깨닫기를 바랍니다. 많이 배우고 많이 갖고 많이 누리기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지만 진짜 좋은 것은 아무리 연약해도 나의 연약함을 언제나 붙들어 주시는 주님이 계신다면 그것이 더 큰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훨씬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또 오월의 마지막 날 주님의 은혜 속에서 기쁘고 즐겁고 행복함으로 가득 채워드리는 우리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